나 예전에 고등학교 때 우리 학교 애가 한동안 학교 안 나옴. 선생님은 자세한 얘기 없이 그냥 얘가 몸이 안 좋아서 한동안 쉴 거라고만 했었거든. 근데 알고 보니 결석한 애랑 친한 애들이 이미 서로 연락을 한 상태였더라고. 그래서 덕분에 결석한 애한테 벌어진 일을 다 알게 되었는데 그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었어. 결석한 애를 대충 진호라고 부를게. 진호가 학교 앞 아파트에 살았는데 학교 근처다 보니 동네 애들이 많이 살고 있었대. 같이 동네에서 유명한 흉가 체험 가자고 얘기가 나왔는데 무서워서 안 가고 싶어도 남자 새끼가 그런 거로 쪼냐고 욕먹기 싫어서 억지로 간 거야? 새벽에 모여서 흉가에 도착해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다가 천장에서 시커먼 공 같은 게 둔탁한 소리 내면서 툭 떨어지더니 진호랑 1m 거리쯤에 떨어졌다고 함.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도 본능이었는지 어쨌는지 진호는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대. 그걸 느낌과 동시에 그 검은 원형 물체의 형체가 명확하게 눈에 들어왔다 함. 후레쉬로 비춰서 확인해봤는데 그건 사람 머리였음. 심지어 눈이 떠진 상태라 후레쉬로 비추는 동시에 머리만 있는 시체랑 눈이 마주쳐서 그대로 기절해서 뒤로 꼬꾸라졌다더라. 그 후로 학교 못 나오고 있음. 그 흉가가 어디냐고?